그럼 오늘 영상의 마지막 선수, 설탕과 이스트를 이용한 순수 자작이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용기는 밀키스 500ml 페트병을 사용하겠습니다. 먼저 자작이탄 출구 뚜껑을 제작해야 하는데요. 송곳을 담근 후 뚜껑에 구멍을 뚫고 기역자 연결관을 줄톱으로 자른 후 순간접착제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그냥 기역자 연결관 없이 에어호스를 바로 뚜껑에 순간접착제로 연결해 사용해도 됩니다. 두 번째 단계로 물 300ml에 설탕 110ml를 녹이겠습니다. 다음 용기에 부은 후 이스트 티스푼으로 반 스푼 투입합니다. 이렇게 갈색 설탕 녹인물을 밀키스 병에 부으니 맨 상단에 살짝 거품도 있고 설치한 모습의 비주얼이 상당히 좀 충격적입니다. 만약에 물생활에 대해 전혀 모르는 여자친구나 지인을 집에 초대했는데 이 모습을 본다면 좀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받기 십상입니다. 대략 2시간 후 CO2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이탄이 발생되어 나오는 모습을 보니 정말 신기하네요.